맞긴 해.
예! 이거님?
네.
그러지 말고.
네.
오케이. 확인.
오, 먹었다.
<laughs> 죽었어.
괜찮아. 들어가.
아이, 비켜. 어?
소환해요, 어떻게 해요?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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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수호자가
아니, 누가 죽었어?
아,
궁금하다. 괜히 먼저 왔다.
Yes. 이럴 때 <laughs> 운동을 해줘야지, 그지?
그분인가?
그래야지 수호자.
와, 진짜 저렇게 죽는 것도 재능이야.
역시 점프 마스터.
그냥
오, 야, 뭐야, 뭐야. 오, 씨. 와, 먹을 뻔했어.
오늘의 100.
본인님이 먼저부터
Let's get it. 오, 내가 먹을게요. 내 앞길을 막지 마라.
아, 잠깐만.
잠시만!
아니!
와우. 일단 맞고 시킬게요.
<laughs> 개웃기네.
내가 뭘 봤는?
괜찮아, 내가 잡을게. 아, 진짜 유탄 개 70까지 올리지 않았어요?
잠시만!
어, 쉣!
저요? 아니요.
근데 비가 오는 걸 보고
저 모르겠는데,
이 옷은? 아, 이 옷은?
900, 900, 980 나왔는데요?
이 옷은? <laughs> 아니. 아니, 나를 암살하려다가 자기가 암살돼 버렸어?
저 홀리님, 저 홀리님이랑 땅 만들고 싶습니다. <laughs> 저 땅 만들고 싶습니다.
아, 아니야.
홀리님, 저 땅 만들고 싶습니다.
아니, 시끄러워요. 시끄러워. 아니, 발판 멸시했어.
어우, 참.
예. 아! 뭐야? 설마 끝나지 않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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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어가는데, 죽어가고 계시는데.
아니, 왜 저게 안 맞아? 저게 안 맞아. 왜 안 맞냐고. 아니, 이거 빗나간 게 아니라 딜 phase가 딱 닫혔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건 정확히 해야 돼요. 이번엔 제대로 박아줄 거야.
뭐야. 왜 끊고, 왜 안 멈춰?
아!
왜 끊겨요, 또.
이거 그냥 두고 가.
아, 진짜.
아니.
매너가 없어. 저렇게 매너가 없으면 여자친구 안 생깁니다.
나중에
아! 아! 유부남 빼고.
아, 아.
다 죽는다, 이제.
얼마나
딴딴딴딴딴딴딴.
아니야.
뭐 하고 있는 거야 저게. <laughs>
이렇게 다리 운동을 열심히 하시잖아, 그죠? 이러면 뒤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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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
<laughs>
내가 그럴 줄 알았지. 아이 진짜.
오.
내가연.
빨리 가.
어?
떨어지는 거 보려고.
그렇군요.
오, <laughs> 뭐야 이게.
어. <laughs>
아니, 들어갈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 안 떨어질 줄 알았는데 빨리 가.
먼저 가시면 안 돼요.
아직, 아직, 아직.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자, 보세요. 오, 아!
와, 쌤통이다. 수업을 어딜 깔아야 되나요?
맞소. 아무데나. 아니! 아!
아, 이거 뭐야?
아!
아.
아! 아! 어, 없어서.
아, 진짜 아무 데나 깔 아니, 피곤이 좀 내가 버그인가 이거?
이렇게?
저 왜 딜이 안 박혀요?
오.
어?
어? 버그다.
딜이 안 박혀.
버그다.
아니, 일부러 이러기도 힘들다, 진짜.
이거
일부러 이러기도 힘들다, 씨.
잠깐만.
상호작용이 안 돼요.
아니 왼쪽에 넣어야 되니까 안 되지.
아니, 오른쪽! 오른쪽, 여기, 여기!
아니 미치.
여기, 여기!
아, 주황색.
아.
아니 지금
빨리 넣어, 빨리 넣어!
아.
Oh my God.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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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러분, 이건, 야, 이거, 박제다, 씨.
야, 이게.
박제각이야. 벌써 두 개가 아니고, 맞지. 아! <laughs> 벽이, 아니야, 벽이 내 옆을, 내 팔을 훑었어. 끝내야지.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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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아! <laughs> 뭐야?
아.
깼어 깼어.
<laughs> 죽을 뻔했네. <laughs> 와.
어.
아니, 깼어도 이건 위험한 <laughs> 상황이었지.